자, 포인트 8번 갈게요. 포인트 8번하고 포인트 9번 두 개는요, 연산 문제로서 개념은 아니야. 개념은 아니고 문제 푸는 테크닉인데 반드시 알아야 되는 테크닉이야. 알겠죠? 그래서 선생님 개념처럼 엮어놓은 거니까 꼭 기억하시도록 합니다. 8번 뭐야? 적분 구간의 변수. 저 고3 새끼들은 왜 와서 떠드는 걸까? 때릴까? <laughs> 끝났는데 맞아. <laughs> 자, 보세요. 적분 구간에 변수가 있는 정적분 문제 풀면서 할게. 21번. Integral a에서부터 x까지 ft dt equal x제곱 마이너스 4x. 자, 이걸 가지고 일단 개념 설명을 좀 천천히 하고 그 다음부터는 좀 빠른 속도로 풀어볼게. 자, 이렇게 한쪽에 숫자가 있고 한쪽에 변수가 있는, 오케이? 요런 형태의 문제에서 문제 푸는 테크닉 첫 번째, x에다가 a를 대입한다. X에다 a를 대입하면 a부터 a까지 적분이니까 좌변은 뭐가 돼? 0이 되겠지. A부터 a까지 적분이 어딨어? 그지? 0이 되는 거고. 자, 오른쪽은 집어넣으면 a의 제곱 마이너스 4a 이렇게 되겠지? 자, 그렇게 돼서 a를 묶어주면 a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서 a 값이 나왔다. A는 0 또는 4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문제 있겠지? A는 0보다 크다고 있네요. 그래서 4. 됐음? 됐죠? 그래서 a 값을 구했고, 자, 그 다음에 하는 거 두 번째. 두 번째, 양변 미분을 해줍니다. 양변 미분하는 거야. 양변 미분하면 좌변은 미분하면 어떻게 되지? 얘를 그냥 집어넣으면 돼요. 이 자리에다가. 그래서 미분하면 fx예요. 자, 왜 그렇게 되느냐? 왜 그렇게 되느냐? 잘 봐. 얘는 요 small fx의 부정적분을 내가 large ft라고 해보자. 그럼 원래 이 녀석의 뜻은 얘를 적분한 다음에 x 집어넣고 a 집어넣어서 빼는 거지. 그럼 제가 어떻게 되냐면은 f x 마이너스 f 뭐 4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a 구했으니까. 맞니? 그게 얘야, 좌변. 근데 이 녀석을 지금 뭐 했다고? 얘를 미분했단 말이야. 미분하면 이 large fx는 당연히 뭐가 되고 다시 small fx가 되고 얘는 f4가 되는 게 아니야. 얘는 상수잖아, 상수. 4 집어넣었으니까. 상수 미분하면 어떻게 돼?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왜 그런지 설명은 들었고 앞으로 풀 때는 미분하면 얘를 그냥 t자리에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우변 미분하면 어떻게 되지?
2x 마이너스 4.
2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 문제에서 뭐 구하래?
FA 구하래요. 그럼 FA, A가 4잖아 지금. F4는 얼마야?
4.
4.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야. 됐어? 그래서 적분 구간에 뭐가 있을 때는, 변수가 있을 때는 처음에 구간 만들어서 0인 거 이용하고 두 번째 뭐 한다? 양변 미분을 해준다. 알겠죠? 알겠어? 근데 이렇게 생긴 유형에서 심화된 거 있어. 심화된 거. 시험 문제 많이 나오면 많이 틀리는 거. 그게 22번이야. 22번인데 볼게. integral 1부터 x까지, 1부터 x까지 x-t 곱하기 ft dt equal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빼기 5x 더하기 3 이렇게 돼 있다. 여기서 f2를 구하래요. 자, 칠판 봐. 중요해. 얘도 보니까 문제를 처음에 읽자마자 유형은 알았어. 한쪽에 숫자가 있는데 한쪽에 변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x에 뭐 넣는다? 오케이. x에다가 처음에 1을 넣어 본다고. x에 1을 넣으면 1부터 1까지 적분이니까 좌변은 그냥 0이 되는 거야. 그지? 그리고 여기다 1을 넣으니까 1, 1, 마이너스 5, 3, 0 되는 거 맞아요. 이용할 게 없네? 그지? 됐고, 두 번째 이제 뭐 한다? 뭐 한다?
미분.
양변 미분을 해준다 이거죠. 미분을 하면 t자리에 x를 넣으면 된다 그랬거든? 근데 t에다 x를 넣는 순간 0이 돼버린다고. 그죠? 요걸 기억하는 거야. 요 느낌을. 알겠지? 이런 일이 왜 일어나냐면 얘는 dt가 이끌어가는 함수지. 그럼 이 안에 있는 녀석들은 전부 다 뭘로 이루어져 있어야 돼? T로 이루어져 있어야 되는데 누가 껴있어? X가 껴있죠. 이런 걸 고춧가루라고 그래요. 고춧가루. 그래서 우리 3학년들, 선생님한테 배운 3학년들 이 유형을 고춧가루 유형이라고 암기한다고. 알겠지? 이빨에 고춧가루 끼면 어떻게 해야 돼?
빼야 돼요.
빼야 돼요. <laughs> 알겠지? 그렇게 기억하는 거야? 이게 고춧가루 유형이야. 그래서 너 이 새끼 고춧가루 널 빼겠다. 그럼 쟤를 이제 어떻게 빼는지 잘 봐. 어떻게 빼나 봐. 쟤를 분리할 거야. integral 1부터 x까지 분배 법칙 써서 일단 곱해. 곱하면 어떻게 돼? x 곱하기 ft의 dt 마이너스 integral 1부터 x까지, 그 다음에는 t 곱하기 ft dt 이렇게 되겠지? 자, 우변 다시 한번 쓸게. 우변 어떻게 되나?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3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 고춧가루는 이제 t의 입장에서는 상수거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하면 된다? 밖으로 나갈 수가 있어지는 겁니다. 고춧가루를 뺀 거예요. <laughs> 알겠어? 이렇게 기억하는 거야. 알겠지? 어떤 유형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미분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미분을 하면 얘는 이제 곱미분이 되는 거야. X의 입장에서는. 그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냥 1부터 x까지 뭐? ft dt 플러스. 그 다음에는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그냥 집어넣으면 돼. 오케이. Fx 빼기 요거 미분하면 그냥 넣으면 되는 거야 이제. 그지? X 곱하기 뭐? Fx. 자, 우변 미분하면 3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5. 됐죠? 보시다시피 아시다시피 얘는 없어지는 거야. 얘가 없어짐과 동시에 그 유형이 한 번 더 나온 겁니다. 맞죠? 한 번 더 미분해야 되겠지? 한 번 더 미분하면 좌변은 뭐가 돼?
fx.
그렇지. fx가 되고 이쪽은
x 플러스 2.
이렇게 되면서 끝난 거야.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 자, 똑같은 유형이야. 똑같은 유형이야. 적분 구간에 변수가 있는 적정분. 적정분? <laughs> 정적분. <laughs> 적정분이래. 정적분 문제 똑같은 유형인데 숫자 한번 집어넣어서 0 이용하시고 양변 미분. 근데 양변을 미분하려고 하는데 고춧가루가 껴있어. 그럼 고춧가루를 뺀다. 알겠죠? 요 유형 기억하는 겁니다. 정리하고 계속할게요.